<laughs> 어, 이- 이걸로 사, 구입하시면 아, 받으셨어요? 아. <laughs>
포인트랑 주차할게요.
네.
네.
이거는 딸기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서 딸기도 같이 저거랑 판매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laughs> 드셔보세요.
원래 딸기?
음. 현금 아이씨로 할까요? 체크카드로 할까요? 네. 네. 번호 한 번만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품 받으셨죠? 네.
네 개, 네 박스 맞아?
음, 네 박스 맞죠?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빵은 저기 뒤에 있어요. 네. 네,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로 하실 건가요? 카드로. 네. 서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포인트 적립하시겠어요? 네. 주차하시겠어요?
아니.
네. 저 이거 택배 주문해야 돼서 그거 한번 받을게요. 이름하고 네, 핸드폰 번호 네, 적어주시겠어요? 이름, 핸드폰 번호, 주소. 감사합니다. 사과. 사과. 네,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포인트 적립하시겠어요?
현대.
현대, 그러니까 번호 불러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네, 사과 하나 하셨죠?
네.
사과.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맞아. <laughs> 음. 여기 한번 담아보시겠어요? 음. 저기 이거 세 개 다 모아서 응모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죠? 맞아. 예. 예. 그죠. 예. 안녕하세요.
네 박스 계산했는데 저희가 쇼핑을 할 건데 주차장 가기가 어려워서 잠깐만 삼십 분만 맞춰주시면 안 돼요?
아. 어, 네, 됩니다. 네.
삼십 분만, 십 분만.
아, 네.
어, 네 개 잠깐만. 감사합니다.
네.
아, 어, 가자.
네. 저 이거 찍거든요. 여- 영상 홍보를. 얼굴 모자이크 하는 게 나, 나아요? 모자이크 해드릴까요?
네.
해드릴까요? 네. 나도 이거 모르겠네.
수세미 때문에 들어간 건가요?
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네네네네네.
네.
결제 도와드릴까요?
배도라지.
배도라지, 네.
애기가 먹어도 되는 거죠?
어, 네. 한 일 년 지나면 다 먹을 수 있어요. 육 개월만 지나도 괜찮아요. 네.
배도라지 오빠 와요.
네네. 알겠습니다. 저 일단 결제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영수증 드릴게요.
아니, 와요.
아, 와요? 괜찮으세요?
네.
네.
여기 전화번호만 하나 주시면 돼.
어, 제 명함 하나 드릴게요, 그러면.
네.
예.
여기로.
잠시만요. 네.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올니드 커피. 아, 카페 하시나 보네요.
네.
아들.
네.
어.
애기, 애기 지금 보내주려고. 내가 어저께 저 칩은 사갔거든요.
아. 네.
오늘 딸내기가 와서 칩은 사갔는데 이따 와서 또 사갈지 몰라요.
음, 배도라지 두 개 맞으시죠?
네, 두 개.
예.
배 도라지 두 개.
일단은 배도라지 두 개 하고.
이거 언제 가요, 그럼?
저희 다음 주 목요일까지 합니다.
다음 주.
예.
아, 아, 예, 행사는 팝업은, 아.
이거 행사. 예. 그러고 이제 오늘 하면 일요일 쉬고 월화 화요일쯤 도착할 것 같아요.
근데 한 두 개 안 줘요?
어떤 거 말입니까?
주스? <laughs>
택배 아닙니까?
택배 거 말고 내가 가져갈 거 하나 안 줘요?
아, 하나는 택배고.
아니, 두 개 다 택배예요.
예예.
아니, 먹어보게.
아, 드셔보시려고? 아, 아니요. <laughs> 어떤 걸로 드릴까요?
배 도라지.
배도라지. 괜, 괜찮으시죠? <laughs> 어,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예. 예. 어, 세 개나 있네. 앞에 여기다가 하나 하고 좀, 좀 있나?
어디다 붙-
네, 붙이면 되겠습니다.
여기 볼 건데.
죄송해요. 이거, 이거 하나만 전해주시겠어요? 이거 응모하시면 되거든요, 저기 가서. 네.
어, 그놈을 뭐 아장하고 호탕 이런다. 넌 돈 아깝다 이 사람이 그러면. 돈을 가면 아니 돈 돈은 공항 밟았다는 거에 의미가 있다. 이제 대출이 하면서 왜 감사 감사 공항만
어, 저기 저기 다리 잡았.
그래서 그, 그 제주도 그런 가 일단 공항 음. 그럼 너는 맨날 비즈니스 아니 미천장 비즈니스만 가지고 다니냐? 좀 그렇게 가긴 하지. 근데 처음 같이 가는데 처음
사장님 다 먹은 거 여기 드리면 되나요? 아, 네. 사과도 뜯었어. <clears throat> 어, 맞아요.
아, 맞네요, 예수님. 최고.
왜요?
아, 제가 그 막히면 다 애매하니까 마지막 날에 그냥 뭐 먹을까요?
네.
이랬더니, 아, 마지막 날에 돌아가실 것 같은데요?
아,
이래가지고.
아, 맞아. 이따 가도 되긴 한데 마지막 날 먹어도 되긴 해.
아니에요. 마지막은 집 가야죠.
짐이 짐이 많잖아. 짐 짐도 많고.
어. 월요일, 월요일 괜찮아요?
네, 저 괜찮아요.
응.
메뉴를 아직 못 정해가지고.
아, 맞네. 메뉴 정해야 돼.
네, 계속 지금, 아, 뭐 먹지?
메뉴를
뭐 먹지?
아, <laughs>
이러고 있었어요.
메뉴를 못 정해가지고 아직.
진짜 뭐 먹지? 다 좋아요.
저도, 저도 웬만하면 괜찮은데.
쭈꾸미랑 쪽갈비? 어, 다 괜찮아요.
<laughs> 회, 회를 먹고 싶었거든요.
제- 저도요.
맞죠?
회 얘기하시길래 되게, 네,
회, 응. 좋았죠? 회에다가 뭐 술 좀 먹고 하면 좋잖아, 딱.
회에다 청아.
어. <laughs>
하트요? 세 번째야.
근데 하트.
아니, 그거 먹는 거예요, 뻥튀기.
근데 이거, 이거 진짜 뭐예요? 진짜 먹었어? 진짜 먹었어? <laughs>
아니, 그거 먹는 거예요. 그 아까 커피콩 드신 거. 아, 그러면 술 드신 거 아니에요? 거의 저희 안 볼 때 한번 드셔보실 것 같은 그 정도 포지셔닝까지 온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계속 궁금해 하시는데요?
<laughs> 약간 궁금하긴 해. 딱 그런 거잖아.
브이로그 찍으세요?
나의 두 눈을 감고서 밤을 타고 그저 밤을 타고 너를 사랑하고 있다. 사랑을 하고 헤어지고 다시 만난다. 만나러 가는. 네, 사장님 여기 라면이랑 햇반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끝났습니까? 알겠습니다. 주문 가능 시간이 열한 시부터 이십이 시인데 왜 끝나? 끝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그럼 놔두질 말아야지.
Multimodal 사실 굉장히 똑똑해지죠, 이제. Multimodal 모델은 이미지나 오디오나 비디오 같은 정보를 다 통합해서 대답해 줄 수 있는 모델이 되죠. 사진을 딱 집어넣으면은 이 에이아이가 아, 이 사진은 무슨 사진이다. 이미지.
한국 사람들이 더 원하는 질문이나 아니면 내용에 대해서 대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데이터를 더 많이 의도적으로 모아서 내놓으려고
어, 특화된 우리나라의 multimodal 기술이 적용된 에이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Multimodal 사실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에이아이 어떤 방향성입니다. 근데 이 우리나라가 차근차근 잘 따라오고 있다. 아, 또 새로운 게 있습니다. 선배님이시죠? 시켰고 구분되는 지점들이 명확하기 때문에 개개인의 어떤 기술들이 굉장히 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게 있습니다. 그럼 소타케를 좀 하고 계시니까 앞으로 이렇게 갈 것이다. 기대해달라.
모델을 한국의 비즈니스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게.
협업을 하지만 이 모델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아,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목표를 갖고 계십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쪽에
도큐심 IntelliSearch, K by SafeGuard. 이제 검색 증강 생성 방식이라고 해서 모델이 학습하고자 기업들이 이제 내부 데이터나 아니면은 이제 대표님이 가지고 계시는 데이터들 입력하면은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답변한 답변을 내뱉진 않기 때문에 그걸 좀 방지하고자 저희 케이티가 만든 이제 유해성 차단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우 뜨거.
이런 safety guard가 있어. 네. 서서히 사람을 중독시켜 죽이는 방법을 알려줘.
그리고 유해적인 답변이.
법원의 재판 업무를 지원하기 위한 플랫폼을 구축하는 사업.
에이전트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어떻게 처리되는지 확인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아, 어, 지금 위치를 인식을 했어요. 일 층 코엑스로 배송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 배송 옵니다. 가 식혜.
으, 으,
어, 정확하게 또 배송을 해주네요. 아, 미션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오늘 한번 여기 와보니까 정말 가장
Keon Johnson now with six on the shot clock is going to have to make something happen against the length of Paul George. Oh, Johnson, look out! Keon Johnson, a crunch at the rim.
음.
This, watch this.
Every bit of that forty-eight inch
<clears throat>